안녕하세요. 리본줌마예요. 오늘은 플라워 조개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쁘죠? 오늘은 바느질이 들어가요. 이렇게 집게핀, 여기 바느질 들어가거든요. 단면 공단 애들, 얘네들을 이제 리본으로 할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투톤, 한쪽은 연한 핑크, 진한 핑크. 예쁘죠? 색깔? 꽃을 만들 거예요. 열처리한 아이들 반 접어서 중심 먼저 리본을 먼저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이 애들, 요 아이들을 먼저 만들게요. 여기에 맞춰서 자르면 되는데요. 뭐 굳이 이거를 하나하나 이제는 다 자를 필요 없이 내가 봤을 때 눈대 중에 딱 맞는다 싶으면 자르시면 돼요. 솔직히 이제는 그냥 이렇게 해서 가운데 붙이시고, 남는다, 굳이 이걸 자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하셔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반 접고, 여기 반 했으니까 나머지 애들 반 접고, 반 접고. 리본 뭐 다 됐네요 벌써. 얘네들이 지금 한 애들이 큰 애들, 큰 리본, 큰 보. 자, 다음 얘네들 좀 하시다 보면 이제 요령이 생기다 보니까는 우리 아들이 이렇게 가지고 놀아갖고 지저분해졌어요. 그렇게 책상에 와서 놀더라고요, 애가.
아까 좀 잘랐는데 이렇게 좀 남는 것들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그냥 붙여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버리시거나 다시 잘라서 써주세요. 됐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됐으면 얘는 나중에 여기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할 애예요. 먼저 해주셔도 되니까 이건 좀 이따가 할게요. 그래도 큰 애, 아이, 작은 아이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 큰 리본 보 하나하고 작은 애 이렇게 세트인데, 큰 아이에 하나 둘 3등분을 한 상태에서 3분의 1, 3분의 1짜리 여기 둘 다 가운데 중심 잡힌 거 보이시잖아요. 거기를 매치해 주세요. 3분의 1짜리에 하나 둘 셋. 뭐 모르시면 여기다 점 찍으셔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겠죠. 3분의 1짜리에 놓고 주름 잡아주시면 돼요. 손주름 잡으셔도 되고요. 철사주름 잡으셔도 돼요. 둘, 셋. 그 다음 이 밑에서 하나, 둘 쭉 올라가고 쭉 올라가고 올라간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돌려서 얘네들 다시 올라오고 그냥 그래서 돌려주고 끝이에요. 끝. 어떻게 보면 철사주름 되게 쉽거든요. 이게 처음에 이 습관을 잘못 들이면 철사주름 하면서 이런 리본 대칭이 망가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철사주름 처음 배울 때 잘 배우면 실생활에도 많이 써먹을 수 있으니까 예쁘다. 자, 나머지 것도 해주세요. 여기 우리가 여기 붙여놓은 데는 밑으로 가게 3분의 1 지점. 자, 만들어졌습니다. 네, 두 개 리본이 만들어졌으면 자, 이 리본은 이따가 여기다가 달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달고 이렇게 달 거예요. 예쁘겠죠? 그 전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왜냐면 이게 보이면 안 예쁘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주냐, 2cm 양면 테이프거든요.
하나는 이쪽에 붙였잖아요. 하나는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뭐야? 여기다가 붙였다. 그러면은 이게 꼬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뒤집고 이제 띄어요, 띄어. 붙여야 되니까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리본을 붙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리본을 붙이고 나서 손을 이렇게 이렇게 자유롭게 꼭 어느 정도 공간을 남겨줘야 돼요. 한쪽 붙였죠? 이쪽도. 바느질. 두 번째 할 때는 철사를 약간 동그랗게 일단 살짝 준비를 한 이 정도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모양만 좀 만들어 두세요. 두 개를 이렇게. 자, 이 아이를 이쪽을 접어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쪽 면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반을 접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애 이렇게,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마무리하는 애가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안으로 다. 얘가 이제 봉우리가 안에, 꽃 안에 있는 이렇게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 이런 봉우리가 될 건데, 간격은 한 0.5 정도. 쭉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밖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안으로 내 몸쪽으로. 그리고 여기 끝에 혹시 또 올이 풀릴 수 있으니까 살짝 글루로 찍어만 주세요. 됐죠? 그러면 이제 꽃을 만들어 볼게요. 얘네들이잖아요. 얘부터 시작. 어? 얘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얘를 안으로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모아줄 거예요. 이렇게 모아주는데 얘를 모은다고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두서없이 얘를 막 쭉 뒤로 막 빼고, 아니면 또 얘를 또 너무 또 막 앞으로 막 이렇게 빼가면서 이렇게 빼가면서, 그럼 얘가 다 튀어나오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딱 선이다 생각하면 이 선을 지키면서 빠져나오지 않게끔 일자로 안으로 오면 돼요. 꽃봉오리 만들어졌죠. 꽃봉오리 만들어졌고 됐죠. 안에 꽃봉오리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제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렇게 딱 봤을 때 밖으로 튀어나온 게 없게끔. 끝에 아까 접었던 끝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얘가 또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까 제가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얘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살짝 작업하는데 저는 좀 편했거든요. 듬뿍 싸야 돼요. 보세요. 요 밑둥에 이 정도로 이렇게 그러면 철사를 제거해 주세요. 이 철사는 뒤에도 할 때 다시 재활용해서 써도 돼요. 자, 부분 먼저 바느질을 했어요. 자, 하면서 조금씩 글루를 싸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봉우리부터 살짝 글루를 좀 묻히고, 살짝 묻히고 여기를 꼭 봉우리처럼 살짝 말아주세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두 가지 방법으로 하세요. 왜냐면 초보분들은 또 힘들 수도 있거든요. 아까 같은 방법이. 이렇게 하시고 조금씩 말아가면서 마셨죠? 그 다음 좀 더 하다가 이렇게 해서 또 하셨죠? 또 이렇게. 다음 조금 더 쏘다가 한 번 더. 어떻게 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 이렇게. 그 다음 또 조금 쏘고. 어떠세요? 이게 더 편하실 것 같은데? 또 쏘고 살짝 쏘고.
마지막 마무리. 여기도 끝에 보셨죠? 끝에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꽃잎의 마지막 마무리 잘 이쁘게 해줘야겠죠. 이렇게 얘하고 얘가 이렇게 만났어요. 두 개가 이렇게 만났으면 살짝 고정됐죠? 이렇게 한 후에 풀어주면 이제 꽃이 이제 펴지겠죠? 개화. 자, 여기는 진주를 달아줬지만 여기는 안 달 거예요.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집게. 그리고 이 꽃을 붙일 때 너무 위에다 붙이면 이 집게를 잡을 때 집게를 잡을 수가 없어요. 너무 위로 붙이면. 그러니까 조금 밑에 손으로 잡아가면서 이 꽃을 붙여주시기 바래요. 이렇게 해서 집게를 머리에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예쁘죠? 플라워 집게핀 완성! 여러분도 집에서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안녕!